애교 한번 보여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지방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면- 면접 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가 이제 찍게 될 컨텐츠는 아지트의 맛.
<laughs>
아지트의 맛.
아지트의 맛. 네.
네, 아지트의 맛이 어떤 컨텐츠냐면은 경기도의 아지트들의 음식뿐만 아니라 요소 요소들의 그런 매력 포인트들을 알려주는 컨텐츠거든요.
네. 어.
이제 거기에 이제 과장님이 메인 출연자로 <laughs> 나오시게 됩니다.
음. <laughs> 네.
네.
네네네.
검색해도 안 나오는 곳들도 막 알고 계시기도 하겠네요.
아니, 그건 아니고. 저, <laughs> 저도, 저도 검색, 검색 베이스라서, 여기 경기관광공사 직원들이 다 경기도 다 가본 건 아니라서.
음,
평소에 그러면 돌아다니고 이런 거는 좋아하시는 편?
네. 돈은 다 여행으로 쓴다라고 할 정도로 여행을 많이 다니고 했는데,
나는 좀 다른 차별점을 두고 하겠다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
차별점!
네.
저희는 일단은 경기관광공사니까 그냥 경기도의 꿀팁 플러스 그냥 코스 베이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에서 꿀팁, 사진 잘 찍는 데 위주, 위주도 살짝 좀 알려주면서 포즈도 살짝.
음. <laughs> 아무래도 혼자서 이끌어가는 게 좀 이렇게 부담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네.
동행자를 좀 구해보려고 하거든요, 저희가.
네. 어, 좋죠, 좋죠, 좋죠.
뭐 아무나 데려갈 수는 없으니까 오디션 같은 거를 봐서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네. 어. 네.
어떤 사람들이랑 여행을 가는 걸 좋아하시는지.
아, 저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예를 들면 그 상대방이 리드를 한다. 그러면 아예 지도도 안 보고 잘 따라다니고 좀 모르는 것 같다.
음.
이러면 제가 좀 다 찾아가지고 끌고 가는 스타일이고. 예, 그것도 상대방에 맞춰서 사실 좀 달라지는 스타일.
음. 음. 일단 오디션 하셔서 같이 가시는 분한테 애칭을 좀 정해달라고 하셔도 그분들한테도 한번 구해보는 걸로 하시죠.
네. 추천을 아예. 정해달라고. 알겠습니다. 네, 참가번호 일 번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자리 앉아주시겠어요?
앉으면 되나요?
네.
네.
네, 아지트의 맛을 위해서 나는 이 정도 보여줄 수 있다 하는 뭐 재능이나 끼 같은 거 있으면 보여주시겠어요?
네. 근데 저는 애초에 좀 누굴 따라하는 걸 잘해가지고
성, 성대모사 하실 건가요, 그러면은?
예, 간단하게 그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아, 네. 준비하신 성대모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카페 사장 오빠 최준이에요. 저는 작은 카페를 운영해요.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
어, 똑같아.
자, 노래 하나 할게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잘한다! 아, 진짜. 아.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브이로그 찍으면서, 네, 이게 아시죠?
네.
음, 음, 과장님도 잘 아시죠?
네.
음. <laughs>
만약에 오늘 바로 간다면 바로 출발 가능하세요? 바로! 짐 없이 바로 출발 가능해요?
지무시요?
<laughs>
어? 저 편의점에서 그럼 소금만 좀 사고. <laughs>
아, 그럼 일단은 자, 바로, 바로 춤출 것 같아가지고 저는. <laughs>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기 관광을 책임지고 있는 국내팀의 유이수,
김혜영!
해외팀의 최세리. 우리는 블랙
핑크예요.
왜 지원하게 되셨나요?
네, 저희는 경기관광공사의 마스코트가 되기 위해 지원했습니다.
와, 좋다, 좋다. 그럼 혹시 우리 아지, 아지트의 맛을 위해서 이것까지 할 수 있다.
저희가 장기자랑을 준비해왔습니다.
저 기대해도 되죠?
기대요?
<laughs> 너무 다들 진지해가지고 아우.
Ladies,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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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스러워. <laughs> 저희가 이제 만약에 가게 되면 직접 바로 출발해야 되는데 만약 직속 상사가 못 보내준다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음. 애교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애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일 종, 이 종, 삼 종.
어, 이거
음. 사쿠란보를 하겠습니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사쿠란보.
당근을 메고 오셨는데 어떤 애교가 있는지?
제가 술자리에서 쌓은 노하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맨정신에 가능해요?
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게요. 진짜 해야 돼요? <laughs> 팀장님 진짜 안 보내줄 거예요? <laughs> 얼른 보내줘! 얼른 보내줘! 아.
우리 자이언트 베이비님의 애교, 아, 쌍꼬마 애교 기대 좀 해볼게요, 제가 그러면은.
아, 팀장님 귀신 꿈꿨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아니 혼자 나오게 된다고 해도 나갈 거예요?
어, 저희 오늘 해체. 방금 해체했습니다.
일일 그룹입니다.
아, 일일 그룹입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나가는 것까지, 나가는 것까지 저렇게. 너무 귀여워.
귀여우시다.
아니, 너무 귀여워 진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저 질문은 못할 것 같은데요? 지금 신청서 내용을 보니까 이름이 단무지라고 하셨는데 왜 단무지죠?
네. 아, 딱 보시면 모르시겠나요? 아, 제가 사실 삼행시를 준비했는데.
아.
그러면 삼행시는 단무지로.
아, 단무지로 띄우시면 단순 무시
단! 무! 지!
지방러.
저거 배가 잡혀요, 근데?
생선을 드셨나봐요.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나만의 비장의 무기가 있다면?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내리는 거 아니었어요?
아, 내리면, 내리면 안 돼요. 또 이걸 내리시면 저는 실력으로 승부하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가운데 머리, 머리인가요? 아니면 뭐, 기, 뭐예요?
제가 부업으로 미역사업도 하거든요. 제가 또 미역사업 하는데.
요즘 유행하시는 최준님 머리 따라하는 거 같은데.
우유 좋아해요?
에?
우유? 나 우유 좋아하는데. I love you.
이대로 같이 가면 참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죠? 이게 너무 해가지고 아, 앞으로 어떤, 어떤 호흡을 맞춰주겠다 이런 걸 좀 간단하게 좀.
아, 개인기 한번 해보시겠어요?
최, 최후의 어필.
제가 저도 한번 봐야 되니까 어떤 어떤 스타일인지.
마지막으로 그냥 춤추면서 나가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은 너뿐이야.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텐션 조절 일 타 강사 경기도 화성에서 온 안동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아지트의 맛을 위해서 그러면 어떤 것까지 할 수 있는지.
네. 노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춤이, 춤추실 거면 의자 치우셔도 되고요. 와!
그거까지 못하시는. 아, 그래서 텐션 조절을 사랑합니다.
아, 조절을 살짝 하시면서 이제 회사 생활도 하시는 거구나.
네, 네, 네.
아, 그럼 스스로 지금 한 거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
네, 저하고 만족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디션에 임하는 각오도 나 아니면 누가 되지?
존재 대상 이치미.
이치미. 아, 어, 독특하신 분일 것 같기도 한데. 네, 들어오세요. 알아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국내사업팀 하늘입니다. 앉아도 될까요?
네. 근데 뭐 준비를 벌써 갈 사람처럼 하고 오셔가지고.
아, 네, 그럼요. 아예 나는 데리고 가라! 하고 네, 준비물을 챙겨서 왔습니다.
음, 아예 오늘, 아, 오늘 바로 갈 수 있게끔 아예 준비를 해서.
예, 예, 지금 어필 중입니다.
아, 나를 꼭 뽑아야 되는 이유가 있잖아요. 다섯 글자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오.
나 아님 누구? 어.
오. 어, 매력 어필 시간을 조금 갖도록 할게요.
시키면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잘해요.
아, 뭐든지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 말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혹시 요리 잘하세요?
아, 제가 자취 경력이 또.
자취가 십 년이랑 요리랑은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시켜 먹을 수 있는 건데, 네, 요리 실력은 어떠신지 한번.
아, 역시 예리하시네요. 아, 예, 굶지 않고 먹고 살 정도로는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촬영을 하게 된다면, 어...
<laughs> 오늘 갈 수 있냐고요? 갈 수 있죠. 자, 오늘 제가 갖고 온 짐 한번 보시겠어요?
그 혹시 개인기나 장기자랑 다들 건들면 뭐가 나온다니까?
아, 그렇군요. 뭐를, 뭐를 해야 될까?
아니.
끄라고 감사합니다.
아, 어깨 돌림이? 우리 심사위원분들 어떻게 잘 보셨어요? 너무 다, 저 솔직히 전 다 하고 싶거든요.
음.
한, 한 번씩.
<laughs> 진짜.
다 데려가세요. 다 데려갈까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치약 칫솔 해달라, 뭐 속옷만 사다 달라 이런 분들이 있으면 좀 예산이 조금 들어가거든요. 님, 국내사업팀 이분으로 그러면은 오늘은 동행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